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맛있고 건강한 찐냉동 찰옥수수 20개. 핸드 사이즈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가족 간식으로 딱이에요. 가성비 좋고 신선한 맛이 자랑인데 재구매 의사도 강력합니다. 4위입니다. 국내산 무주대학 찰옥수수는 맛이 뛰어나고 포장도 꼼꼼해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의 간식입니다. 깔끔한 맛과 식감으로 재구매 의사가 높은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특대 홍찰옥수수는 간편하고 맛있어요. 전자레인지에 3분이면 준비 완료. 씹는 맛이 일품으로 가족 모두가 좋아하네요. 영양도 풍부해 건강에도 좋고 재구매 의사 확실합니다. 2위입니다. 강원도 찰옥수수 냉동 옥수수는 품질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손질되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단맛이 뛰어나고 가족 모두가 좋아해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위생적으로 포장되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찰옥수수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으로 꾸준한 재구매 의사가 있는 제품입니다. 쫀득한 식감과 알이 꽉 차 있어 간식으로 추천해요.